저거구나. 아, 저거구나. 저기구나. 민호도 뭐 지금 뭐 삼겹살도 아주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가격멜로가 반응이 너무 좋잖아요. 우리 OTT 왕자님께서 OTT K 드라마 왕자님께서도 저렇게 끝을 묻는 듯이 I keep runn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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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, runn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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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저 저걸 어디 꽂고 있는 거야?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아무튼 고맙습니다. <laughs> 얼마 전에 또 저와 또 너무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어서 사실 뭐 제가 이제 저 친구 좀 그렇게 할까봐 사실 얘기 안 해, 저희 둘 다 서로 얘기 안 해서 그런데 사실 밖에서 꽤 많이 만났어요, 저희가. 그랬는데 이제 또 소통도 하고 뭐 선후배로서 얘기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되게 많이 친해지고, 저 친구가 제가 없는 걸 저 친구가 많이 갖고 있고, 또 저 친구한테 도움 줄 수 있는 걸 제가 또 많이 얘기도 해주고 이러고 있어서 아주 건강한 그런 <laughs> 네, 선후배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Thank you. Thanks for coming. 오! 저 목소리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? Yes. 얼마 전에 저희가 또 챌린지 같이 했잖아요. 네. 제 거에 요즘 이제 올라오는 챌린지들은 다.